네, 안녕하세요. 자바코리아입니다. 자바 자전거 중에 그 자바 자전거를 이제 처음 샀을 때 몇 가지 주의사항들이 있어요. 가지고 그 주의사항 중에 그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켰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변속 세팅이 있어요. 그 변속 세팅이 처음에는 잘 맞았는데 한두 번 타고 한 1, 2주 정도 지나면은 이게 틀어져요. 이게 왜 틀어지냐면 여기에 있는 이 강철 선이 이 플라스틱 이 선에 있다 보니까, 속속에 있다 보니까 얘가 처음에는 세팅이 잘 돼 있는데 이게 움직여서 자리를 잡아요. 자리를 잡다 보니까 자리를 잡으면서 느슨해져요. 느슨해져서 이게 처음에는 잘 됐다가 좀 1, 2주 지나면 튀기거든요. 튀기고 변속이 안 되고 혼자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이제 얘를 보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얘 부분으로 절대로 당겨지는 건 없어요. 무조건 느슨해지기 때문에 조여주는 거죠. 얘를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번, 두 번 타보고 또 아직도 안 됐으면 한 번 더. 너무 많이 하면 또 너무 오버가 돼버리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꼭 하셔야지, 이거를 안 하고 무시하고 변속이 뭐 왔다 갔다 하고 튀는데 그걸 계속 밟아서 타게 되면 얘가 어느 순간 운이 나빠서 변속한 타이밍에 얘가 끼어요. 끼면서 여기 안쪽에서 끼면서 이 풀리가 같이 체인이 씹히면서 얘가 뜯기면서 큰 견적이 나와요. 얘가 부러지는 거는 당연한 거고, 체인이 꺾여서 또 나올 수 있고, 행어가 부러질 수도 있고. 근데 의외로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자바 자전거만이 아니고 모든 기계식 자전거의 공통사항이니까 처음에는 잘 되더라도 잘 될 때는 괜찮지만 뭔가가 뒷변속기가 튀거나 뭔가 이렇게 돌렸을 때 깔끔한 소리가 안 나면, 그거는 세팅을 해줘야 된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유압 디스크에는 절대 오일기가 묻으면 안 돼요. 저희는 조립할 때 손으로도 안 만져요. 손에 있는 오일이 묻을까 봐. 그래서 절대 오일이 묻으면 안 된다. 그리고 체인 오일을 칠 때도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뾰족한 게 돼서 방울방울 떨어지는 오일을 이렇게 쳐야지, WD 같이 이렇게 칙 뿌리는 그런 오일을 뿌리면 날아가서 100% 묻어서 견적이 많이 나와요. 얘도 로터도 잘 닦아야 되고 패드에 기름이 묻으니까 패드도 닦아야 되는데 대부분이 안 닦아져요. 교환해야 될 거예요 아마. 교환을 하면 해야 되니까 체인 오일은 방울방울 떨어지는 걸 쓰자.
그리고 체인 오일은 건식을 쓰는 거예요. 중간이나 중건식, 건식 정도를 써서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될 수 있게끔. 습식을 모르고 쓰면 습식은 끈끈하게 먼지가 달라붙어서 새까매지고, 습식은 약간 조건이 진흙이나 비 왔을 때 그럴 때 쓰는 오일이라 이 로드에는 좀 맞지가 않아요. 물론 뭐 나는 습식이 좋아 해서 습식을 쓸 수도 있겠지만 추천하진 않아요. 건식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음은 네 번째, 또 네 번째 실수하는 게 페달을 꽉 조이는 거. 그리스를 발라서 조립할 때 넣으면 되고, 페달을 꽉 조여야 돼요. 보통 페달을 꽉 안 조이니까 이게 그냥 꽉 조여서 있으면 버티는데 덜 조여졌으니까 이게 흔들리면서 나사산이 파먹고 페달 빠지고. 물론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recoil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긴 하는데 그 과정이 너무 번거롭고 빼려면 또 샵에 가서 빼야 되고 이제 왕복 택배비 들고 하니까 그런 단점이 있죠. 그러니까 페달은 그냥 무조건 꽉 조이는 거예요. 꽉 조여서 타시는 걸로. 그리고 렌치가 짧은 렌치를 쓰면 안 돼요. 그 조일 때도 긴 렌치로 해서 L렌치나 페달 렌치 전용으로 해서 꽉 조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거가 공기압 문제인데, 처음에 모르시는 분들이 그냥 타셔요. 그래갖고 그냥 타면 이거 다 찢겨서 다 펑크 나요. 이렇게 여기가 꽉 눌려서 이 림하고 고무랑 만나버리니까 바람이 없으니까 체중 눌려서 튜브가 찢겨서 속에서 펑크가 나는 거죠. 그래갖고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새 자전거인데 왜 이거 AS 안 되냐 그렇게 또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좀 아니다. 바람을 처음에 조립하고 나서 무조건 80, 로드는 80, 뭐 MTB는 50, 뭐 gravel도 50, 60, 뭐 취향에 맞춰서 하겠지만 그렇게 바람을 무조건 넣고 타셔야 된다. 안 넣으면 펑크 난다. 하고 그 부분도 AS에서 제외가 된다 하고 꼭 유념하시고, 이 패드는 이제 얘는 당연히 105라 시마노 제품이라 시마노 패드, 로드 패드를 쓰면 되고, 저희가 얘 밑에 등급 뭐 실룰로나 벨로체, 라피다 등등 LTU 구동계도 다 시마노랑 부품이 호환되거든요. 패드가. 가지고 K 뭐였지? 네, K05로 그 K05 모델로 쓰시면 돼요. 레진 패드니까 좀 빨리 날아가겠지만 부드럽고 하니까 K05로 쓰시면 되고, 이제 그 다음이 하나 더 빠졌는데, 이제 앞바퀴를 조립할 때 이제 처음에 플라스틱이 하나 껴 있었을 거예요. 주황색이나 검은색 플라스틱 껴 있는데, 패드에 껴 있는데 그 조립할 때 개를 빼고 조립을 해야 되는데 패드 갭 플라스틱에 빠진 상태에서 레버를 잡아버리면 피스톤이 나와서 이게 얘가 잘 안 들어가는 거죠, 로터가. 그래서 그럴 때는 이런 큰 드라이버로 패드 사이를, 바퀴를 빼고 패드 사이를 이렇게 밀어 넣어서 좌우로 슬쩍 이렇게 밀어주면 피스톤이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바퀴를 끼고 레버를 잡으면 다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와서 원점 세팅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 이런 큰 드라이버로 패드가 붙었을 때는 벌려서 쓰시면 된다. 네, 이상입니다. 뭐 이런저런 얘기 했는데 뭐 도움이 되려나 되겠죠. 가지고 언제든지 타시다가 불편한 거 있으면 네, 010-2368-0483으로 주시면 제 사무실 전화기니까 제가 받으니까 이 번호를 연락 주시면 제가 또 대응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바코리아였습니다.